박서진, 탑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 한국문화예술대상 무대에서 특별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 한국 음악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무대 위에 다시 한번 빛나는 별이 등장하고 있다. 한때 소박한 트로트가 대중음악 시장의 한 구석에 머물렀다면 지금은 그 열풍이 온 국민의 심금을 울리며 새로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단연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있다. 그는 단순히 음반 차트를 장악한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 펼치는 감동의 퍼포먼스와 사회에 던지는 따뜻한 메시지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박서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질긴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여러 차례의 무대 경험과 어려운 시련 속에서도 그는 자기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갔다. 그의 보컬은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한 음표 한 음표마다 인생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청중과 깊은 공감을 만들어냈다. 그 결과 박서진은 현역과 왕위라는 치열한 경쟁 무대에서 정상에 우뚝 서게 되었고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기억되게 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그의 커리어는 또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대한민국 예술공로상 시상식에서 박서진은 그의 오랜 노력과 헌신에 대한 정당한 인정을 받으며 역사적인 순간을 열었다. 이 시상식은 오랜 기간 쌓아온 그의 음악적 업적과 사회적 공헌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시청자와 음악 애호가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눈물과 박수를 보냈다. 그가 무대에 올랐을 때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진솔한 열정을 대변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 한 편이 아닌 수많은 이야기를 품은 서사시와도 같았다. 박서진은 한 곡 한 곡에 자신의 삶의 철학과 예술에 대한 사랑, 그리고 사회와 소통하려는 의지를 담아냈다. 감미로운 발라드에서부터 경쾌한 트로트 리듬에 이르기까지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았다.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그의 방식은 많은 젊은 예술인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하는 본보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박서진은 무대 밖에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며 음악을 사랑하는 대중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갔다. 그는 여러 자선기금 모금 콘서트와 문화 세미나에 참여하며 음악을 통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자 노력해왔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예술적 성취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 전반에 따뜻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 역시 그의 행동에 큰 감동을 받았다.
한편 박서진의 음악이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무대 안팎에서 뚜렷하게 나타났다. 그의 노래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기쁨과 위로, 때로는 슬픔까지도 함께 나누게 만들었다. 이러한 감동은 많은 이들이 음악을 단순한 오락 이상의 가치로 느끼게 했으며 박서진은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위상을 한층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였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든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다. 그의 이러한 업적이 단순한 수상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공연과 사회공헌 활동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한국문화예술대상 무대에서 선보일 예정인 특별한 공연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노력이 집약된 무대로 박서진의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이 무대에서 그는 더욱 성숙해진 아티스트로서 관객들과 깊은 공감을 나누며 음악이 지닌 치유와 위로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와 같은 박서진의 성공 이면에는 수많은 노력과 도전, 그리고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으려는 의지가 자리하고 있다. 어려운 경쟁 환경 속에서도 그는 항상 자기 자신에게 솔직했으며 끊임없이 발전하기 위해 스스로를 단련해왔다. 그의 노력은 단순히 성공의 결과물이 아니라 앞으로도 한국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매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해왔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하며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또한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에도 힘써왔다. 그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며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과 소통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매개체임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 결정과 도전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귀감이 되었다. 박서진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더 큰 세상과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굳건히 다졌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음악계의 거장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지 무대 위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이야기는 한국 문화 전반에 걸쳐 깊은 울림을 주며 사회 곳곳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가 선보이는 한 곡 한 곡의 노래에는 살아온 인생의 흔적과 함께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다. 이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행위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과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예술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다. 한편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또 다른 트로트 스타 임영웅의 사례 역시 잊어서는 안 될 일화이다.
어느 날 임영웅은 평소와 다름없이 소박한 국밥집에서 식사를 즐기고 있었다. 그의 일상적인 모습은 누군가에게는 평범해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만큼 강렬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었다. 그가 국밥 한 그릇을 즐기는 모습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려지자 그의 팬들과 네티즌들은 즉각 해당 식당의 위치를 찾아내고 방문하기 시작했다. 이 작은 국밥집은 평소 하루에 몇 명의 손님만을 맞이하는 소규모 식당에 불과했다. 골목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어 자연스레 지나가는 이들이 많지 않았던 이곳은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난 관심의 중심이 되었다. 임영웅이 식사를 했다는 단 한 장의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면서 그 사진은 순식간에 확산되었고 식당 앞에는 평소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긴 줄이 이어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식당 주인조차도 이 엄청난 변화의 원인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며 당황했지만 곧 이 현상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다. 국밥집을 찾은 손님들은 임영웅이 즐긴 메뉴를 맛보기 위해 몰려들었고 그 결과 평소 소수의 고객만을 맞이하던 이 작은 가게는 하루아침에 수백 명의 방문객을 기록하게 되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한 유명 가수가 지닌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지역경제와 소규모 사업자에게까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다. 식당 주인은 인터뷰를 통해 처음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믿기 어려웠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한 바 있다. 임영웅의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만들어낸 이 기적은 단순히 국밥집 한 곳의 인기를 넘어서 사회 전반에 걸쳐 작은 변화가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었다. 손님들은 임영웅의 진솔한 모습을 기억하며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온 것이 아니라 그의 따뜻한 에너지와 선한 영향력을 느끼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 이로 인해 국밥집은 기존의 소박한 규모를 넘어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고 주인은 사업 확장을 결심하며 더 넓은 공간과 현대적인 시설로 교체하는 등 본격적인 리모델링에 돌입하게 되었다. 이처럼 박서진과 임영웅, 두 명의 트로트 가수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한국 대중문화에 깊은 흔적을 남기고 있다. 박서진은 음악을 통한 예술적 성취와 사회공헌으로, 임영웅은 일상의 소소한 순간을 통해 대중들에게 영감을 주며 경제적 활력을 불어넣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두 사례는 모두 단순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문화와 예술의 발전, 그리고 사회 전반에 걸친 긍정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박서진은 앞으로 한국문화예술대상 무대에서 특별한 공연을 선보이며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노력이 집약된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서 한 사람의 열정과 꿈, 그리고 사회와 소통하고자 하는 진솔한 의지가 담긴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것이다. 많은 이들이 그의 공연을 기다리며 그 무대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깊은 울림과 따뜻한 위로를 전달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것이다. 또한 박서진과 임영웅이 보여준 모습은 한국 음악계와 문화산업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무대 위의 퍼포먼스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 각계각층과 소통하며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창출해 나가고 있다. 팬들과의 만남, 자선 행사, 그리고 지역 사회와의 협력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 가수가 보여준 열정과 진정성은 앞으로도 많은 후배 예술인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두 아티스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음악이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사람들의 삶과 사회 전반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박서진이 무대에서 펼치는 화려한 퍼포먼스와 임영웅이 일상의 한 장면으로 만들어낸 기적은 우리 모두에게 꿈을 향한 도전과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처럼 한국의 트로트 음악은 이제 단순한 장르를 넘어 사람들의 삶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며 새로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앞으로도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그리고 임영웅은 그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을 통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 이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미래는 단순히 음악 차트를 뒤흔드는 것을 넘어서 사회와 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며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그들의 도전과 열정, 그리고 진심이 담긴 예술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의 귀감으로 남아 다음 세대 예술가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조명과 관객들의 열광 속에 박서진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여정을 다짐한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진심을 전하기 위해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리듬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흐르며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을 진리를 담고 있다. 이처럼 박서진이 쌓아온 시간들은 단순한 경력의 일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살아있는 예술 그 자체로 오랜 시간이 지나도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이다. 또한 임영웅이 보여준 일상의 소박한 순간은 우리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준다. 평범해 보이는 한 끼의 식사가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과 진솔한 모습을 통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전할 수 있는지를 몸소 증명해 보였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지역 경제와 소규모 사업자에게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며 사회 전반에 걸쳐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다. 이와 같이 두 아티스트의 발자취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한국 사회 곳곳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욱 확산될 것으로 기대된다. 오늘날 박서진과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의 경계를 넘어 문화와 예술을 통해 사회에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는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음악과 예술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할 것이다. 한국문화예술대상 무대에서 펼쳐질 박서진의 특별한 공연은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집약된 결과물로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역사적인 무대가 될 것이다. 앞으로의 미래, 박서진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와 진심 어린 소통으로 계속해서 대중과 만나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즐거움에 그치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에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는 예술의 결정체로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닐 것이다. 동시에 임영웅이 만들어낸 그 기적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을 제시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전설로 기억될 것이다. 이처럼 한국 대중문화는 박서진과 임영웅 같은 아티스트들의 열정과 헌신으로 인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진정한 예술적 가치를 창출하며 발전해 나가고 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꿈과 노력이 얼마나 큰 사회적 파장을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앞으로도 많은 후배 예술인들에게 도전 정신과 창의적 영감을 불어넣을 것이다. 두 가수가 전하는 메시지와 음악은 단순히 한 시대의 유행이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 이어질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며 이들의 발자취는 한국 음악 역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 무대 위에 화려한 조명과 관객들의 함성이 울려 퍼지는 그 순간 박서진과 임영웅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증명하게 된다. 이들의 음악은 개인의 감정을 넘어 사회 전반의 변화와 희망을 이끌어내는 동력이 되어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의 중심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관객들은 그들의 공연을 통해 눈물과 웃음, 그리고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공유하며 음악이 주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와 같이 박서진과 임영웅 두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 곳곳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음악과 예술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삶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상기시켜준다.
그들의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사회와의 진솔한 소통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며 한국 문화의 밝은 미래를 이끌어갈 원동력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 두 아티스트가 앞으로 펼쳐나갈 무대와 활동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박서진의 특별 공연이 시작되는 그날, 많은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음악이 주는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공유하며 미래를 향한 꿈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또한 임영웅이 만들어낸 그 작은 기적은 우리 모두에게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큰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할 것이다. 이처럼 박서진과 임영웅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한국 대중문화의 풍경을 변화시키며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 걸쳐 예술과 사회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할 것이다. 두 사람의 열정, 노력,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니며 우리 모두에게 끝없는 영감과 도전의 원천이 될 것이다. 한국의 트로트 음악이 단순한 장르를 넘어 한 사회의 문화와 정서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거듭나고 있는 지금, 이들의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 많은 이들의 관심과 응원을 받게 될 것임이 분명하다. 박서진이 앞으로 선보일 특별한 무대와 임영웅이 만들어낸 일상의 기적은 우리 사회의 예술이 지닌 치유와 변혁의 힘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며 음악과 문화가 얼마나 깊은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예시이다. 이 두 사람의 발자취와 그들이 남긴 영향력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 속에서 빛나는 별로 기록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끊임없는 영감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결국 박서진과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음악과 예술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불어넣는 사회적 영웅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들의 노래와 무대, 그리고 진심 어린 소통은 앞으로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과 희망을 남기며 한국 문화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자리 잡을 것이다. 오늘날의 이 화려한 무대는 그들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펼쳐나갈 미래의 한 단면일 뿐이며 그 속에는 한 사람의 열정과 꿈, 그리고 사회에 대한 깊은 사랑이 녹아있다. 박서진과 임영웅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예술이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사회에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힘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이들의 발자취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며 한국 음악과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관객들이 그들의 무대를 감상하며 함께 웃고 울 때 그 순간들이 쌓여 한 사회 전체의 따뜻한 기억이 되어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임은 분명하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박서진과 임영웅 그리고 그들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진심 어린 경의와 응원을 보낸다. 그들이 앞으로 펼쳐나갈 무대와 활동이 더욱 풍성해지고 한국 대중문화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길 기대하며 이들의 열정과 도전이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를 소망한다.